발정해소, 생지, 제멸 아닙니다. 발생, 정지, 해제, 소멸입니다. 정지와 해제가 이해가 되면 아래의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부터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까지 전부 풀립니다. 무엇일까요? 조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조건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입니다. 정지 조건, 예를 들면 합격하면 아파트를 준다고 했을 때 합격하면, 즉 조건이 성취되면 효력이 발생합니다. 해제 조건, 예를 들면 합격할 때까지 생활비를 준다고 했을 때 합격하면, 즉 조건이 성취되면 효력이 소멸합니다. 발정해소로 기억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기서 효력이 발생하는 정지 조건을 플러스라 하고 효력이 소멸하는 해제 조건을 마이너스로 표현하겠습니다. 한편 조건처럼 보이나 조건이 아닌 경우가 가장 조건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기성조건과 불능조건입니다. 기성조건은 법률행위 당시 이미 성취한 것이고 불능조건은 법률행위 당시 이미 성취할 수 없는 조건을 말합니다. 기성조건은 플러스라 표현하고 불능조건은 마이너스로 표현하겠습니다. 기성조건이 정지조건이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 즉 유효가 됩니다. 수학식으로 표현하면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입니다. 즉 유효합니다. 기정조라고도 합니다. 기성조건이 해제조건이면 무효입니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즉 무효입니다. 기해무라고도 합니다. 불능조건이 해제조건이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 즉 유효가 됩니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 즉 유효합니다. 불해조라고도 합니다. 불능조건이 정지조건이면 무효입니다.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 즉 무효입니다. 불정무라고도 합니다. 조건 관련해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지문이니 꼭 기억하세요.